부산진구 개금동 대장 아파트 금강펜테리움더스퀘어 삼십오 평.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육만 오백십이. 매각기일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이일. 실거래 오 점 칠억 이천이십오년 유월. 매도 매물 오 점 육억부터 육 점 사억. 실거래가 시세 차익 약 일 점 사억. 부산 지하철 이 호선 개금역 일 분, 신도시 인프라 조화롭게 연결. 최고층 삼십구 층 중 사 층 이 호. 방 세 개, 욕실 두 개 남서향. 말소 기준 등기 이후 설정된 등기, 낙찰 후 모두 말소됩니다. 임대 관계 없는 소유자 점유. 낙찰 후 인수보증금 없습니다. 이십 년 경력 한울 송미선 실장, 경매투자 공일공 사이공팔 사이오이 부산 일 등 대표 경매 컨설팅 전문, 오랜 경험과 고객과의 신뢰. 브랜드 칠 년차 준신축 초역세권, 지금 전문가에게 문의하세요.